치루 멸치피디입니다. 제가 구독자 이천 명을 이제 완전 눈앞에 두고 있는데 이 시점에서 아주 멋진 차량용 방향제를 협찬을 받았습니다. 오! 근데 이 제품을 이렇게 종류별로 총 네 가지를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이렇게 은색, 약간 골드 메탈 느낌의 이런 색깔이랑 블랙, 블랙 메탈 총 네 개의 제품을 보내주셨습니다. 어, 너무 감사드리게 향도 네 개, 제품도 네 개씩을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뭐 제가 쓸 거 일단 두 개는 빼놓고 요 두 개를 이천 명 기념으로 해서 여러분에게 좀 드려볼까 해요. 이게 세트가 아니라서 이 두 개를 한 분에게 드리기는 조금 애매할 것 같고, 예, 한 분씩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참여 방법은 이 영상이 아닌 차량용 글래디에이터 방향제 영상을 보시고 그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추첨을 해서 어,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상단 오른쪽 요 버튼을 누르시거나 영상 말미에 링크가 걸려있는 영상 글래디에이터 차량용 방향제 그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.
이천을 되는 시점에서 이렇게 협찬도 받아서 이런 제품을 또 소개해드리고 여러분한테 선물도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좀 기쁘게 생각하고요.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.
그럼 지금까지 멸치피디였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히 가세요.